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quicksort와 merge sort에 대해 가지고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자료를 미리 준비해 놨는데 quicksort는 time complexity가 이제 평균적인 케이스에는 n log n이 나오고요. 그리고 가장 최악의 조건인 경우에는 O의 n 제곱이 돼요. 그리고 merge sort 같은 경우에는 최악 조건이든 평균적이든 항상 일정하게 n log n의 값을 갖게 됩니다. 이것에 대해서 왜 이렇게 나오는지는 실제로 제가 또 PPT를 만들어 놨으니 한번 따라가면서 이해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quicksort인데요. quicksort는 먼저 이제 pivot이라는 것과 여기 pivot과 left랑 right이라는 이제 변수를 이용해 가지고 메모리를 이제 접근을 하는 거예요. Pivot이라는 거는 일단은 처음에 기준을 그냥 이렇게 정하면 돼요. 제일 왼쪽부터 갈 거다라는 기준을 잡고요. 왼쪽 그 left와 right는 pivot을 제외한 나머지 그런 배열들 중에서 가장 왼쪽에 위치하고 있는 인덱스 값, 그리고 right은 가장 오른쪽에 위치해 있는 인덱스 값이라고 저는 정의를 했습니다. 이렇게 시작을 하면 돼요. 이렇게 시작을 하고 먼저 이렇게 pivot 값보다 큰 값을 찾을 때까지 이 left는 이제 인덱스 값이 증가하게 됩니다. 계속 이렇게 증가하다가 이 pivot 값보다 더 큰 값을 찾은 경우에 이제 이것을 대기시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의 값을 이제 또 비교를 하면 되는데 오른쪽 값은 이제 반대로 가야 돼요. 이 pivot 값보다 작은 값이 찾아질 때까지 이제 인덱스 값을 메모리를 이제 다른 곳에 접근을 하게 돼요. 그렇게 된 다음에 이제 작은 값을 실제로 찾았을 때는 똑같이 대기를 하고요. 이렇게 left와 right가 모두 대기를 하는 상태에서 이렇게 바꿔줍니다. 보셨나요? 8, 2였는데 이렇게 스위치가 되었죠. 이것을 이제 계속 반복하면 돼요. 똑같이 여기도 증가하고 증가하고 대기하고 감소하고 감소하고 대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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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는 바꿔주고, 근데 여기서 또 이제 끝까지 다 오고 나서 이 left와 right가 같이 가리키고 있거나 또는 이게 cross가 되는 경우가 있겠죠. 그 경우에 이제 예외 처리를 또 해놔가지고 이렇게 pivot 값을 옮겨주면 됩니다. O에 있는 것을 뭐 여기 가장 위치에 있었던 것과 이제 왼쪽에 있는 것과 이렇게 바꾼 그림인데요. 이제 이것은 알고리즘을 짜면서 더 이해가 쉬우니 일단 이렇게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렇게 pivot을 이제 바꾸게 되고 아까 했던 작업들이랑 굉장히 또 유사하게 접근을 합니다. pivot을 이제 왼쪽 구역과 오른쪽 구역으로 나눈 상태에서 두 개를 설정하고 left와 right 마찬가지로 이 pivot 영역의 left, right, 또 우측의 영역에 있는 pivot의 왼쪽, 오른쪽 이렇게 right, right를 또 지정해 줍니다. 그럼 왼쪽부터 똑같이 pivot 값보다 큰 값을 찾을 때까지 플러스 하고 찾았으면 대기하고 이거는 이제 작은 값을 찾을 때까지 감소하고 찾았으면 대기하고 그리고 나서 pivot 값을 바꿔준 그림이고요. 이것도 똑같이 증가하고 크로스가 됐네요. 그럼 pivot을 옮겨주네요. 이것도 자동으로 pivot이 이제 또 자동으로 옮겨지면서 pivot이 활성화가 되겠죠. 이 빨간색이 색칠된 것은 이 배열에 속한 이 값들은 무조건 이 자리야 라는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pivot 값 하나를 정해놓고 이 값이 정확하게 어디 있는지 그냥 바로바로 찾아내버리는 거예요, 이 알고리즘은. 그리고 또 이제 오른쪽 영역도 똑같죠. 이제 이쯤 했으면 계속 이게 패턴이 똑같으니 아, 이거 뭐 그냥 반복문 돌리고 이제 함수화 시켜서 함수화를 통해서 이제 재귀 함수를 이용하면 되겠구나 라는 게 답이 바로 나와버리죠. 이렇게 해서 하는 게 quick sort입니다. 자, merge sort도 한번 해볼게요. merge sort는 이렇게 배열들을 쫙 이렇게 나눠놔요. 이렇게 하나씩 먼저 이렇게 나눠 놓고요. 하나씩 나눈 것을 이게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이렇게 영역을 좁게 좁게 이제 점점점 영역을 늘려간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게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나눈 다음에 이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했던 거를 이제 그 PPT에서 바로 넘어갔는데 5, 3, 8, 4 이렇게 쭉쭉쭉 두 개씩 묶은 거를 두 개씩 묶은 거에 대해서 대소 관계를 비교를 해가지고 왼쪽과 오른쪽, 왼쪽은 작은 값, 오른쪽은 뭐 큰 값, 뭐 이제 오른차순이냐 내린차순이냐 이거에 따라 달라지겠죠. 이렇게 해서 두 개의 영역에 대해서 이렇게 sorting을 합니다. 이제 여기서 두 개의 영역에 대해서 이제 sorting이 됐으면 그 다음에는 이렇게 더 크게 이렇게 나누는, 이렇게 묶는 거예요. 이 네 개에 대해서 이제 또 sorting을 하겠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잘 생각해 보시면 이 두 개의 영역과 이 두 개의 영역의 최소값과 최대값이죠. 이것도 최소값과 최대값이죠. 그럼 비교하는 횟수가 줄어든다는 소리예요. 이 정보를 알고 있다면. 그러면 이제 작은 값끼리만 비교를 하고 이 작은 값 길이 중에 이게 제일 작았으면 이 네 개 중에 무조건 작은 값이니까 얘는 맨 처음에다가 들여쓰기를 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작은 값과 뭐 이제 이거 두 개에 대해서 비교를 하면서 4를 넣고 그 다음에 5를 넣고 8을 넣게 되는 거죠. 여기 오른쪽 영역은 이제 이와 같은 경우에는 홀수였으니까 이 외톨이의 한 명을 친구를 만들어줘야 되겠죠. 그 친구에 대해서 친구를 그 세 개로 이어주기 위해서 여기는 먼저 이 작업을 수행하고요. 이것도 그냥 sorting하는 거야. 2, 6, 7이 바로 찍히겠죠. 그러면서 2, 6, 7이 찍혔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더 크게 묶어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1, 9, 2, 6, 7 이렇게 있는데 이것도 이 배열 중에 가장 작은 값, 이 배열 중에서 가장 작은 값, 이 정보들을 알고 있으니까 이 정보에 대해서 활용을 한다면 또 이게 시간 복잡도가 줄어들겠죠. 그러면 1과 2만 비교하면 되고 그 다음에는 2가 바로 붙여지고 그 다음에 9와 6과 비교해서 6이 바로 붙여지고 그리고 7과 9와 비교를 해서 7, 9가 붙여지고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는 이제 이렇게 4개와 5개로 또 커진 거를 또 이만큼 묶어가지고 이제 똑같은 작업을 똑같이 수행하면 되는 거예요. 제가 설명하고 있는 패턴이 quicksort나 merge sort나 계속 설명하는 게 똑같은 패턴으로 계속 얘기를 하죠. 그 말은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는 무조건 반복문으로 해결할 수 있고 똑같은 패턴이 계속 돌아간다는 건 프로그래밍으로 할 수 있다는 소리와 같아요. 제가 서두를 먼저 말해버렸는데, <laughs> 제가 결론 먼저 말해버렸는데 일단은 이것도 똑같이 최소값에 대해서 알고 있으니까 3과 1을 먼저 비교를 하고 그 다음에 이것이 작은 값이니까 이거를 플러스 시켜서 이것과 이거를 비교해서 2가 됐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플러스 시켜가지고 6과 3을 비교하면 3이 내려오겠죠. 그러면 4와 6과 비교하고 이런 패턴으로 계속 이렇게 이렇게 비교하고 이렇게 이렇게 비교하고 이렇게 이렇게 비교가 끝났으면 이것과 이거를 비교했는데 이게 제일 가장 작은 값이면 그대로 따닥 붙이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하는 게 merge sort입니다. 이 시간 복잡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이 quicksort라는 것은 아까 worst case가 n 제곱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저희가 일반적으로 배열을 생각해 봤을 때 이런 경우가 있어요. 이게 잘 정렬이 되어 있는 곳에 예를 들어서 사전을 생각해 보자고 할게요. 예를 들어서 옥편에다가 옥편은 일단 다 가나다라 순으로 정렬이 되어 있죠. 이제 저희가 뭐 모르는 글자를 찾을 때 가나다라 순으로 아야 어여 순으로 이렇게 옥편을 찾잖아요. 근데 만약에 그 옥편이 이제 디지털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저희가 새로운 신조어를 넣었다고 합시다. 신조어를 넣었는데 그 단어가 예를 들어서 티귿으로 시작한다고 쳐요. 그러면 가나다라 순으로 있을 때 이 티귿만 지금 이미 잘 정렬되어 있는 이미 배열이 하나 있는데 거기다가 정렬되지 않은 상태에 어떠한 배열을 더 추가했다고 했을 때 그럴 때는 quicksort가 굉장히 유용해요. 이미 정렬되어 있기 때문에 안 해도 되는 작업에 대해서 그냥 바로바로 넘어갈 수 있거든요. 그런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 이 partitioning 단계마다 n-1, n-2, n-3, 점점점점 해가지고 n- 이렇게 1개 값이 그 일각 값에 대해서 이제 파티션을 진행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average case는 O의 n log n이 되지만 worst case인 경우에는 n 제곱이 된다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이것도 그냥 이론적으로만 접근을 했을 때는 굉장히 난해하고 이해가 안 될 텐데 이것도 코드를 보시면 아, 이거를 직접 이렇게 구현하니 이렇게 worst case가 n제곱까지 나올 수도 있구나라는 사실을 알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더 영상을 보시면 이해가 되니 좀 더 봐주세요. 그리고 merge sort는 이게 아까 제가 막 쪼개나고 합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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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합치고 더 크게 합치고 해가지고 하나의 배열을 이제 새로 만들어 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이 도식화를 하면 이 배열에 대해서 이렇게 쪼개고 이렇게 쪼개고 이렇게 쪼갰으니까 경로가 이제 순회하는 형식이 이 깊이가 로그 n이잖아요. 그리고 이거는 n개잖아요. 그러니까 이 길이와 이 깊이를 이제 수행하는 게 n 로그 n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time complex는 n 로그 n이 됩니다. 자, 이것도 merge sort도 제가 코드를 미리 짜놨어서 이것도 한번 코드 리뷰를 하면서 아, 이래서 n 로그 n이 나오는구나 하면서 이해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제가 코드를 이렇게 깔끔하게 짜놨습니다. 왼쪽에서 보이시는 것은 이제 merge sort고요. 오른쪽에서 보이시는 것은 quicksort 알고리즘이에요. 일단 quicksort 알고리즘을 이론적으로 먼저 저희가 배웠기 때문에 quicksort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함수부터 먼저 편하게 보기 위해서 일단 접어 놓을게요. 제가 만든 코드는 이제 전체적으로 함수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면 먼저 제가 이 time complexity를 얼마나 더 와닿게 이제 이해할 수 있을까 했을 때는 이제 SLL로 이용을 한다면 time complexity에 대해서 좀 더 명확하게 이해가 되고 직관적으로 이해가 되기 때문에 SLL로 짜봤고요. 이 SLL로 짰기 때문에 struct node를 통해서 구조체를 통해서 그 n값과 그 인덱스 값과 그 포인터 그 다음 값을 연결하는 그런 구조, 이러한 이제 물건을 담은 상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SLL은 저희가 첫 시간 때도 첫 시간이 맞나? 그 두 번째 시간 때 저희가 배웠듯이 했던 거라 크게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SLL은 그렇게 돼서 SLL 관련된 함수는 여기서부터 여기에요. Add to SLL, SLL 이렇게 표시를 해놓을까요? SLL 관련된 함수고요. 여기는 이제 본격적으로 quick 알고리즘에 대한 함수화를 시켜놓은 겁니다. Add to SLL은 그냥 add to SLL 함수가 있고 거기에 이제 프린트하는 함수가 있는 거겠죠. Add to SLL 같은 함수는 이제 front, 그러니까 head와 last라는 그 정보를 알고 있다면 추가 및 삭제 하는 게 굉장히 유용하죠. 그러니까 첫 단과 끝단을 알고 있다면 접근하기가 굉장히 유용하죠. 그래서 head와 last라는 거를 미리 전역으로 설정해 놨고요. 그리고 인덱스 값을 저희가 알고 있으면 그 quick sorting을 할 때 굉장히 편하기 때문에 인덱스를 전역에다 놓고 이것을 증가 연산자를 통해서 인덱스를 저희가 만들어 놨습니다. 당연히 여기 이제 헤드가 0일 때는 당연히 그 add to SLL이 아무것도 없는 상태니까 이 C current라는 이제 동적 할당을 한 것을 헤드에다가 놓고 당연히 이제 last도 첫 단이 last일 수도 있는 거니까 이제 헤드는 아 그 last는 헤드이다 라고 해놓은 거죠. 헤드가 0일 때는. 그렇지 않을 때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냥 그 last의 next는 지금 내가 추가하려는 그 동적 할당의 current이다 라고 하고 last는 last의 next로 옮겨다 주면 깔끔하게 add to SLL이 실행이 되겠죠. 그렇게 해서 add to SLL 함수를 리뷰를 해봤고요. print SLL은 되게 별거 없죠. 그냥 똑같이 temp는 헤드를 가리키게 하고 이 temp가 이제 null일 때까지 temp는 temp의 next를 하면서 temp의 n 값을 찍으면 저희가 이제 정렬되어 있는 값과 정렬되어 있지 않은 값을 비교할 수 있는 함수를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 그렇게 해서 print SLL은 그런 기능을 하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quick sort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저희가 다뤄보도록 할게요. 참고로 메인 함수에서는 저희가 20개의 변수에 대해서, 20개의 정수에 대해서 그냥 무작위로 제가 이렇게 막 놔봤고요. 그거에 대한 이제 프린트를, 그러니까 sorting하기 전에 이 리스트에 대해서 프린트하는 함수가 있고 그 다음에 대해서 이제 quick sort를 진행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quick sort가 되고 난 뒤에 그 SLL을 출력하는 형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quick sort는 일단 맨 처음에 헤드와 last에 대한 정보를 받게 되는데요. 먼저 quick sort를 가니까 quick sort 함수부터 한번 볼까요? Quick sort는 헤드와 last를 저희가 맨 처음에 이제 넣어줬는데 그거를 이제 left와 right로 받게 되고요. 그 left의 인덱스가 right의 인덱스보다 더 작을 때, 작은 경우에만 이 함수가 실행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부분은 pivot과 그리고 그 previous node라는 약자로 제가 PRE V node라고 해놨는데요. 예, pivot과 preview node를 구해서 거기서 이제 여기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같은 작업이 계속 반복되니까 재귀 함수를 이용한 거죠. quicksort에다가 그 left와 그리고 그 이전의 값을 받았던 그 값과 그리고 이것에 대한 재귀가 끝나고 나면 그 이제 pivot의 next 값과 right를 실행하도록 해놨습니다. 그렇다면 이 pivot이라는 것을 어떻게 구했고 이 pivot의 노드는 어떻게 구했냐를 알려면 이제 또 partitioning에 대한 함수와 그 return preview에 대한 그 함수를 봐야 되겠죠. 맨 처음에는 일단 가장 쉬운 return preview node에 대해서 일단 볼게요. return preview node는 이제 SLL이기 때문에 SLL의 어떠한 그 메모리 값의 이전 값을 알려면 굉장히 난해하죠. 그러니까 DLL이었으면 그냥 이 메모리 값에 이전 값을 가리키는 그 포인터를 따라서 갈 텐데 SLL은 그렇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 preview node가 하는 일은 참고로 그냥 그 메모리 값의 이전 그거를 가리키고 있었던 그 메모리 값, 그 메모리의 그 공간을 이제 리턴해 주는 게 이 함수의 역할입니다. 결론은 그렇고 코드의 구성은 이렇습니다. preview node는 헤드를 가리키게 되고요. preview의 next의 그 n 값과 지금 내가 찾으려는 이 current 값의 n 값이 같지 않은 경우까지 preview는 preview의 next를 하게 되면 preview가 구해지게 되겠죠. 그것을 리턴해 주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 if 만약에 current가 head이다. 이게 왜 있냐? 이제 이거는 실제로 퀵을 정확하게 구현하신 분들이라면 이게 왜 있는지 알 거예요. 제가 run까지 이렇게 체크를 해놨는데 일단은 취소해놓고요. 이게 여기 partitioning 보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이 partitioning에서 무슨 짓을 하냐면 그냥 배열일 때는 어떠한 변수를 통해서 이 주소값을 그냥 정수로 저희는 가시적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접근을 하는데 SLL로 짜다 보면 그 예를 들어서 헤드의 이전 값을 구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헤드 이전 값은 애초에 존재하지도 않았던 메모리인데 그거를 갈라고 하면 그게 이제 메모리 역참조가 돼버리잖아요. 그러기 때문에 만약에 이 preview node를 구하려고 했는데 이게 만약에 그 헤드를 가리키고 있다면 그거 이전 값을 저희가 반환을 못하니까 그런 경우에는 이제 말도 안 되는 숫자를 넘겨줌으로써 아, 지금 내가 하려는 짓이 잘못됐구나 라는 것을 컴퓨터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한 예외 처리입니다. 이것도 천천히 따라서 보시면 아주 잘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partitioning 볼까요? Partitioning은 이제 핵심적인 이제 quicksort에 대해서 이제 코딩을 해놨는데 먼저 이 left와 right를 여기서 받았죠. Left와 right. 근데 맨 처음에 이제 head와 last를 넘겨주는데 이게 재귀를 통해서 이제 이 받는 left와 right는 계속 바뀌어지겠죠. 일단은 어떠한 로직으로 되어 있는지 한번 봅시다. 이 left와 right를 받았으면 이 left는 일단 pivot을 가리키게 돼요. 그리고 제가 또 구조체 두 개를 만들었는데 low와 high를 만들었어요. 이 low는 딱 봐도 뭔지 알겠죠? 작은 값 찾으려고 만든 것 같고 high는 뭐 큰 값 찾으려고 만들었겠죠. 여하튼 일단 low는 이제 left의 next이다. 이걸 왜 했을까요? 피봇이 있으면, 아까 여기 그림을 보시면 피봇이 있으면 그거를 제외한 나머지 메모리 영역 중에 가장 좌측에 있는 게 left고 가장 우측에 있는 게 right다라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 pivot을 제외한 그 다음에 가장 좌측에 있는 거는 결과적으로는 그냥 이 left의 next겠죠. 그리고 그걸 이제 low라고 해놨으면 이 high는 가장 좌측에 있는 그 우측에 있는 거니까 그냥 right이라고 하면 되고요. 그래서 low는 그냥 left라고 하면 안 되고요. 그냥 left의 next다라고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pivot과 low와 high를 구했고요. 이 low의 인덱스와 high의 인덱스에 대해서 비교를 계속 하면서 while문을 돌릴 건데 이것이 low 값이 high보다 더 커지는 경우라면 while문을 종료하게 해놨고요. 그 안에서 또 무슨 일을 하냐? 총 이제 크게 이렇게 세 작업으로 나뉘게 돼요. 이 while 안에서. 이 low의 인덱스와 right의 인덱스는 당연히 low의 인덱스가 더 작아야 되겠죠. 아, 그런 경우이고, 아, <laughs> 죄송합니다. Low의 인덱스는 right의 인덱스보다 더 작은 게 맞죠. <laughs> 그리고 pivot의 n은 low의 n이 더 큰 경우에, 여기가 핵심입니다. 큰 경우에 이것을 실행하게 됩니다. 일단 이렇게만 넘어가요. 그 다음에 여기는 high의 인덱스는 left의 next의 인덱스 값보다 더 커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가 핵심입니다. Pivot의 n 값이 high의 n 값보다 더 작아야 된다. 이게 아까 pivot의 기준으로 좌측에 있었던 건 뭐 더 큰 값을 찾을 때까지 플러스를 한다. 우측에 있는 거는 더 작은 값을 찾을 때까지 마이너스를 한다. 뭐 이런 식이었잖아요. 그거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것이. 그것에 대해서 while문이 이제 그거의 조건에 부합이 되지 않는다면 low는 low의 next를 가고 이것은 height는 아까 제가 이전 노드를 가리키는 게 return previous node라고 했죠. 그거에 대해서 height에 대해서 그 return을 그 이전의 값을 return을 받아주는 것으로 계속 이전 값을 찾게 되는 거죠.
그럼 이 while을 탈출했을 때는 결국에는 자기보다 더 큰 값을 찾거나 자기보다 더 작은 값을 찾은 그 left와 right를 이제 저희가 low와 high를 찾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고 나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 swap을 해주는 거고요. 이 while문이 끝나고 이 while문이 끝났을 때는 이 swap이 진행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 전체 while이 끝났을 때는 이 left와 height를 그냥 바꿔주면 되고요. 제가 swap에 대한 지금 변수를 잠깐 건너뛰는데 swap은 그냥 간단해요. 그냥 이 두 개의 구조체에 대해서 그냥 그 노드가 갖고 있었던 그 넘버 값을 그냥 바꿔주는 거예요. 한번 볼까요? Swap은 그냥 이 A랑 B를 받아서 A의 N은 B의 N이고 B의 N은 temp의 AN이었던 그 temp다 라고 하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또 자세히 보면 여기서 예외 처리를 제가 하나 또 해놨네요. 이게 또 SLL이다 보니까 preview는 오케이. 그러면 preview 할 때는 헤드를 가리키고 있을 때 헤드만 예외 처리하면 돼. 그 다음에 만약에 last에 그 next를 가리키게 되는 경우도 저희가 예외 처리를 해야 되겠죠. last에 next를 가리키고 있는 구간이 이거에 대해서 예외 처리를 한 겁니다. 만약에 여기서 계속 low는 low의 next다 하면 계속 이제 앞으로 전진해 나가는 친구잖아요. 전진해 나가다가 만약에 last의 next를 가리킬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 이게 그런 경우입니다. 이 low의 인덱스가 last의 인덱스이고 right의 인덱스가 그 마지막 값의 그 인덱스를 갖는 그 값이라면 바로 이 while문을 탈출할 수 있도록 swap을 해주고 return을 해주면 됩니다. 여기까지 코드가 이해가 되시죠? 그렇게 되면 이제 다 끝났어요. Quick sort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또 빠르게 바로 merge sort에 대해서 또 이제 한번 리뷰를 해볼게요. 자, merge sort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면 여기처럼 여기서 SLL, add to SLL을 구성하는 함수 두 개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여기는 이제 quick이 아닌 merge가 되겠죠. 합병 정렬이라고도 하죠. 자, 여기서도 이제 SL을 만들기 위해서 함수 두 개, 여기는 세 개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 먼저 메인 함수부터 일단 볼까요? 메인 함수는 당연히 이제 add to SL을 먼저 구성하기 위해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sorting하기 전에 프린트를 한번 해주고 merge sort를 하고 난 뒤에 이제 프린트를 해주며 이렇게 구성을 되어 있네요. 메인은. 그렇다면 이 add to SLL은 아까 봤듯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이전에 설명했으니 여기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print SLL도 똑같겠죠. 그냥 여기서 노드를 가리키고 이 헤드를 가리키고 있는 것에 대해서 이 노드가 null이 아닐 때까지 계속 next를 하면서 프린트를 해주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거 여기 부분을 일단 skip을 하고요. 자, 그러면 merge sort의 하는 이 함수 출발이 여기네요. 여기서 뭘 하냐 했을 때 일단 먼저 이 헤드에 대해서 주소값을 넘겨주네요. 이 주소값을 넘겨줬으면 답을 당연히 이제 더블 포인터로 받아야 되겠죠. 주소 하나는 이 한 가지는 꼭 기억하면 되게 좋아요. 함수에 대해서 주소값을 넘겨줄 때 무조건 더블 포인터로 받아야 된다. 이거는 거의 외우고 싶다시피 하면 굉장히 편리하죠. 여하튼 이거를 head ref라는 변수로 제가 받았는데요. 자, 헤드는 당연히 헤드를 받기 위해서 이제 제가 이렇게 받아왔고요. 그리고 FB라고 했는데 F는 뭐 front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B는 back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단 계속 쭉쭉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일단 헤드가 null이거나 또는 헤드의 next가 null일 때 리턴을 해주네요. 이게 왜 리턴을 해주지 한번 봅시다. 그 이후에 무슨 작업을 하길래 이런 예외 처리가 있냐 보면 이 division level이라는 게 있어요. 이 division level이 뭐냐면 제가 아까 말했죠. 쪼개서 점점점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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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묶고 더 크게 크게 묶고 이런 작업을 계속 반복을 하잖아요. 이 division level이 헤드와 F와 B를 넘겨줘가지고 한번 division level 한번 보고 올게요. division level에서 헤드와 front back을 넘겨줘가지고 front는 헤드를 가리키게 하고요. back은 그 헤드에 받아왔던 거에 next를 가리키게 되고요. 그 헤드의 next는 null을 반환해 준다면 그것에 대해서 merge sort FB를 재귀 함수를 통해서 쪼갤 수 있다는 거잖아요. division level이라고 표현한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계속 돌면 여기에서 계속 22, 18, 50, 30, 5, 12, 11, 10 뭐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 이렇게 쪼개서 이 값이 돌고 있겠죠. 그러면 실제로 sorting하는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sorting merge라는 것을 통해서 그 쪼개놨던 그 FB를 여기다가 넘겨줍니다. FB를 넘겨줘서 그걸 당연히 이제 FB를 이렇게 넘겼으니까 그냥 포인터로 넘겨 받으면 되겠죠. 그래서 똑같이 FB로 받았고요. 이제 no, 레벨이라는 것을 제가 하나 선언을 했고 초기 값은 그냥 null이라고 했고요. 여기서 이제 예외 처리를 또 한 게 F가 null 그리고 B가 null 또는 B가 null인 경우에 그냥 리턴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이걸 왜 하는지는 여기 밑에 무슨 작업을 하고 재귀를 어떻게 도는지를 이해를 하면 이해가 됩니다. 그 F를 받은 것의 n 값과 B의 n 값, 이거 대소 관계 비교하는 거죠. 이 값이 이 값보다 더 작다면 이 레벨은 F가 되고 이 레벨 여기 위에서 제가 선언했죠. 그래서 레벨의 next를 이제 여기서 이제 재귀를 돌리는 겁니다. 이 재귀를 잘 이해하신다면 이게 묶여서 묶여서 올라가는 것을 이해하실 수 있는데요. 이게 division level을 보면 여기서 먼저 쪼개놨잖아요. 쪼개놓은 것에 대해서 sorting merge 이것을 재귀를 통해서 또 한 번 묶는 거예요. 그 시작점과 끝점이 계속 바뀌겠죠. 여기는 시작점은 next가 되고 끝점이 next가 되니까 그 next next 되고 그 B에 대해서 더 재귀가 더 많이 돌아갔으니까 그만큼 더 next가 돼가지고 점점점 영역이 커지는 거죠. 그것에 대해서 이제 행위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된다면 당연히 예외 처리가 이게 있어야 되겠죠. F를 이제 반환을 했는데 알고 봤더니 null이 들어올 수도 있고, 근데 당연히 null이 들어올 수도 있겠죠. F의 next를 가리키기도 했으니까. 그것에 대해서 이제 당연히 예외 처리를 하되 return해 주는 값은 F가 아닌 B를 해주고 이거는 B가 아닌 F를 해줘야 되는 게 당연한 사실이 돼버리죠. 그리고 나서 이제 이런 작업이 다 끝나고 나면, 이러한 재귀 한 사이클이 다 돌게 되면, 한 묶음이 끝나고 나면 이제 레벨을 return을 해주면 여기서 헤드의 lef가 바뀌어지면서 또 영역이 바뀌어지게 되는 거죠. 자, 이 부분도 실제로 코드를 보시면서 따라 치신다면 간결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거에 대한 결과를 제가 미리 여기 띄워놨어요. 자, 여기다가 22, 18, 50 등등등등 가서 이렇게 20개에 대해서 정렬이 잘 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네, 시간에 임박해서 조금 빠르게 설명을 진행했는데 네, 잘 이해가 됐을 거라고 믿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